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315페이지에 있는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마지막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자, 이제 좌우 앞뒤로 해서 한 5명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하나님의 복 많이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잘 되고 있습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우리 말씀 이 고백처럼 2026년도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건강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2026년의 첫 주일 아침 우리는 또 한 해의 출발선에 있어요. 우리가 2026년을 시작하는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 출발점이죠. 이제 스타트, 시작해서 우리는 달려가는 그 길 가운데 있습니다. 새해라는 말에는 늘 설레임이 있죠. 왜냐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또 이번에는 다르게 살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설렘과 기대가 있습니다. 이런 기대가 있는 새해 우리 모두가 있는데 오늘은 이런 기대에 앞서 또 생각해 보아야 할 말씀이 있어요. 우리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새해를 출발하는 데 있어서 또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우리에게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요, 새해를 우리가 진지하게 살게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 번 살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번 생은 연습이다라고 말하지도 않는 거죠. 다음 기회가 또 있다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나왔던 드라마 중에 응답하라 1988이라는 그 드라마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딸이 생일을 맞이했는데 계속 이제 아빠가 첫째만 사랑하고 자기는 사랑하지 않고 막 이렇게 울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한마디 했었어요. 아빠가 처음이야. 아빠가 처음이다 보니까 이렇게 잘 못한 게 많아. 용서해줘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의 인생 여러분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이게 내가 연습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절대 연습이 아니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인생은요 딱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삶을 통해서 제가 그래서 설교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죠. 설교 제목이 뭐예요? 다음 생은 없으니까. 다음 생은 없으니까 이번 생이 우리가 한 번 살아가는 인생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은 여러분 절망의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이 삶을 또 지금 이 한 해를 하나님 앞에서 가장 소중하게 붙들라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준 이 권면의 말씀으로 지금 이 한 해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붙들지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조심하여 행하라 라는 거예요. 제가 왜요? 라고 외치면 여러분은 제목을 말하면 돼요. 자, 조심하여 행하라. 왜요? 다음 생은 없으니까 우리가 조심하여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잘 모르는 다시 왜요? 다음 생은 없으니까. 자, 에베소서 5장 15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아멘. 여기서 바울이 가장 먼저 말하는 것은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니에요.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것이죠. 영어로 얘기하면 what이 아니라 how죠. how. 무엇이 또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이것을 살고 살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보면요, 주의하여 보라라는 이 말에서 보면 이 말의 의미는요, 주의하다는 것이 대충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대충 대충 살지 말아라라는 말이 주의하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내가 그동안 해오던 습관대로 혹은 내가 느끼는 감정대로 주변에서 끌고 가는 분위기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살다 보면요, 분위기가 이러니까 이 분위기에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내 감정에 따라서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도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수십 년을 이렇게 살아온 습관대로 그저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생각 없이 반복합니다. 아이고 주일이네, 교회 가야겠다. 아이고 수요일이네, 교회 가야겠다. 아이고 새벽이네, 교회 가야겠다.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다는 거죠. 내가 왜 교회 가야 되고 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지를 생각하지 못한 채 습관적으로 하는 게 있다는 거죠. 예배는 드리지만 왜 드리는지 모르고, 봉사는 하지만 왜 하는지를 돌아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바울은 그런 신앙을 향하여 지혜 없는 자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믿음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깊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일을 함에 있어서 깊이 없이 하지 말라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길의 비유를 떠올려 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이 넓은 길은요, 생각 없이 다수의 선택을 따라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좁은 길은 의식적으로 생각하며 말씀을 기준 삼아 선택하는 삶을 의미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넓은 길과 좁은 길은요, 길이 넓고 좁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지금 생각을 하고 선택했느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질문이라는 거죠. 생각 없이 살지 말고 제발 좀 생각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2026년을 그냥 흘려보내기에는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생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말씀 앞에서 제대로 살고 있는가? 내가 지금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가라고 질문해 보아야 한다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분위기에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비추어 보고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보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2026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깊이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남들 하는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삶을 돌아보고 정말 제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택하고 결정하는지를 묻고 또 물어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지혜로운 신앙은요, 많이 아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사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세월을 아끼라. 왜요? 금방 까먹어버려. 왜요? 다음 생은 없으니까 우리가 세월을 아껴야 한다는 거죠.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아끼다 이 말은요, 우리가 보통 뭐 전기 아껴라, 수도를 아껴라, 돈을 아껴라, 그런 아끼라의 의미가 아니에요. 이 아끼라는 말은 헬라어 원어적 의미로는요, 값을 치르고서라도 사라. 그러니까 이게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값을 치르고도 이거를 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월이라는 것은요, 내가 값을 치르고도 그것을 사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그냥 두면요, 저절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이지 않아요. 나에게 있는 이 시간들을 가만히 두면 이게 저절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저절로도 기도가 되지 않고요, 저절로 말씀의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데 뭐 기도가 되겠습니까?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들어오겠습니까? 값을 치르고라서라도 그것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죠. 내가 시간이 없어서 못해. 시간이 없어서 그거를 못해요 라고 자주 말을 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중요하지 않아서 뒤로 미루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세요. 24시간이 똑같이 주어졌는데 어떤 사람은요, 정말 부지런히 그 해야 할 것들을 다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시간이 없다 그러는데 보면 시간이 남아 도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삶의 우선순위 또 가치 있는 것에 우리가 시간을 쓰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모자라고 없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늘 때를 아셨습니다. 이 때, 목욕탕 때가 아니고 때를 알았어요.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아셨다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것도요, 우연이 아니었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신 것도 계획 없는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9장 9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아멘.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늘 무엇을 강조했냐? 오늘을 강조하셨어요. 오늘, 지금, 이 때를 강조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은 시간적 여유가 생긴 다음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없고 여유가 없을 때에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왜냐하면 때가 악하기 때문에. 지금 이 때가 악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하는 거죠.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값을 치르고서라도 그 시간을 우리가 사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값을 치르고 이 산 시간을 세상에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악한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2026년을 살아가며 시간 나면 하나님께 드리겠다가 아니라 시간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의 뜻을 이해하라. 왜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라니까. 왜요? 다음 생은 없으니까 주의 뜻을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에베소서 5장 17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바울은 마지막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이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본문에 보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래요. 그렇다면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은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알려진 이 톨스토이라는 이 문학가가 있죠. 톨스토이의 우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소하고 사자가 사랑에 빠졌어. 어느 옛날 마을에 이 소하고 사자가 너무너무너무 사랑했어요, 서로가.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결혼을 했네. 둘이 사랑하니까 결혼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소는 사자를 위해서요, 맛있는 풀을 뜯어가지고 매일매일 그 밥상을 차려줬어요. 사자가 여러분 맨날 고기만 먹는데 풀을 어떻게 먹어요? 그런데도 이 정성을 생각해서 참고 참고 먹었어요. 사자는 어떻습니까? 소에게 내가 정성 들여서 잡아가지고 고기를 이 소에게 주는 거죠. 소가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까? 먹을 수 없잖아요. 풀만 먹고 살았던 그 인생인데 계속해서 참고 인내하면서 그 사자가 대접하는 그 고기를 참으면서 먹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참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런 일이 반복되면서 이 사자와 소는 서로 싸우는 일이 잦아졌고 결국에는 헤어져서 이혼을 했습니다. 헤어지면서 서로 한 말이 뭐냐면요, 여러분 이 말이 중요해요. 서로 헤어지면서 한 말이 둘 다 똑같았어요. 뭐냐면 나는 당신에게 최선을 다했다. 맞잖아요. 소는요 열심히 풀을 뜯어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고, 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이 고기를 계속해서 소에게 대접했어요. 누구 하나 잘못한 게 있습니까? 없어요. 둘 다 서로에게 최선을 다했어요. 하지만 서로 아끼고 사랑했지만 서로의 다른 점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것은 끝내 불행의 원인이 되었다는 거죠. 소는 소의 눈으로 세상을 보았고 사자는 사자의 눈으로 세상을 보았기에 자기들의 기준에서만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기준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근데 내 기준으로 계속 하나님께 내 기준에 맞춰서 하나님 내가 최선을 다했어요. 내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이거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한 채 내 기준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우리가 두 번째 주제에서 얘기했듯이 이 세월을 아끼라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내가 더 바쁘게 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살기 위해서 우리는 세월을 아끼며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열심히 사는데 방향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남들보다 열심히 사는데 이 방향이 없는 거 정말 위험합니다. 봉사는 많은데 기쁨이 없고 섬김은 있는데 감사가 사라진 상태, 이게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위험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뜻은 언제나 분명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말씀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목적은 예수님의 뜻을 펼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삶은 짧았지만 헛되지 않았고 고난이 많았지만 의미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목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뜻을 펼치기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서 내가 성공하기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2026년을 시작하며 이 질문을 꼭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 한 해를 통해 제 삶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2026년을 하나님 나에게 주셨는데 이 삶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을 붙들고 가는 인생은요, 속도는 느릴 수 있지만요, 그 인생에서 방향은 절대로 틀리지 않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다 보면요, 좀 느릴 수 있어요. 좀 더딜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방향만큼은 우리가 틀리지 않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제목을 마음에 새겨봤으면 좋겠어요. 다음 생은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하고, 지금 이 시간에 순종해야 하며, 지금 이 한 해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2026년 에베소서 5장의 말씀처럼 지혜롭게 행하고 시간을 아끼며 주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한 해가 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6년의 첫 주일 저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에게 다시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저희의 삶을 다시 비추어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나중에 하겠습니다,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하겠습니다 라며 미루며 살아왔는지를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다음 생은 없고 지금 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전부라는 사실을 다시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하나님, 2026년 한 해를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내지 않게 하시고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살피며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세월을 아끼게 하옵소서. 시간이 남으면 주님께 드리는 인생이 아니라 시간을 먼저 주님께 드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의 시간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 앞에 머무는 시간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 이 한 해 동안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뜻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내 계획이 주님의 뜻보다 커지지 않게 하시며 언제나 주님의 뜻 안에 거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또한 기도하옵기는 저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모든 삶의 자리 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을 붙들게 하시고 성공보다 순종을 선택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 2026년이 끝날 때 잘 살았다는 말보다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았다라는 고백이 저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삶이 되시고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음.